저는 대한민국에서 기본 교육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기본 교육을 제 세대에 받은 분들은 두 가지를 못 배웠습니다. 첫째는 운동하기 전에 체조를 잘 안 했습니다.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몸풀기를 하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들은 공만 있으면 그냥 뛰어가서 공차고 놀았습니다. 두 번째 못 배운 게 뭐냐면 어, 운동을 잘하려면 어, 리듬을 잘 타야 되는데 리듬과 운동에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힘이 있고 근력이 있고 남보다 좀 빠르면 시합에서 이긴다 생각을 했지 리듬을 타면서 시합하는 법을 배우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신앙생활 할 때에도 신앙에도 리듬이 있습니다. 신체의 리듬이 있듯이 신앙에도 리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도 강약약, 중강약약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가 몸이 좀 배워지면 강약 강약해도 되는데 우리는 강강강강 하다가 약 이렇게 되는, 쓰러지는 이런 신앙생활이 소위 순교적 신앙생활이다. 그게 순교적 신앙생활이 아닌데 언젠가 순교적 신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그게 순교 신앙은 아니죠. 저도 저는 지금 이제 육십 대 중반이 돼서도 몸에 힘이 들어가 있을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이제 한의사분 같은 분을 이렇게 보면 목사님 어깨에 좀 힘 쭉 내리고 힘을 좀 빼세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평소에도 힘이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가 있고요. 기도할 때도 여기 왜 이렇게 힘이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손, 손 모을, 손을 모을 때나 어깨 이런 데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긴장을 하고 집중을 하기 위해서 힘이 들어가는 거는 좋은 일이죠. 사람이 쭉 늘어져서 그냥 지부지 사는 것보다는 긴장을 하면서 그래도 집중해서 사는 게 맞겠죠. 근데 그 이 오늘 성경 본문에서 나오는 가르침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 힘을 줄 때와 뺄 때가 있대. 내가 집중할 때가 있고 아주 어, 영어 단어로 릴렉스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신앙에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는 너무 릴렉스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설교 들으실 때는 조금 집중을 하시고요. 이제 기도하시다가 열심히 기도 한번 세게 하고 나면 좀 릴렉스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신체 리듬처럼 신앙생활에도 리듬이 있는데 그 신앙생활의 큰 리듬이 어디서 나타나냐면 절기에서 나타납니다. 이제 구약 시대 때 절기가 있고 요즘의 절기가 있죠. 요즘에 요즘에 그리스도인들 교회의 절기는 크게 부활절과 성탄절을 중심으로 절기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성부신자라고 들어보셨나요? 성탄절과 부활절 때 교회 한 번씩 일 년에 두 번 나오는 성도, 이 성도를 성부 어, 이제 신자라고 그럽니다.
성탄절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제 대, 대림절, 대강절을 지키고 부활절을 중심으로 사순절을 지키죠. 여기 왜 이런 절기를 그냥 부활절 딱 지키고 성탄절 딱 지키면 되지. 근데 그렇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이. 부활절을 중심으로 사순절을 이렇게 지키는 동안에 우리의 신앙이 이게 리듬, 새로운 리듬을 타는 겁니다. 그러다가 부활절이 끝나면 그 리듬이 이제 조금 릴렉스한 리듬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 오실 성탄을 맞이하는 대림절, 대강절에 가면 또 다시 우리가 준비하는 모드로 이렇게 대, 대강절을 사 주 동안 지키는 거죠. 사순절은 좀 더 길죠. 이러한 기본적인 신앙의 리듬을 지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절기, 우리 주일날도 특별한 주일로 이제 절기를 지키는데 어, 그것도 이제 그, 그때 하루만 딱 지키면 내가 그걸 아, 기억하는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기간을 지키면 어, 신앙의 리듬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어, 팔 개월 주력으로 나오셨는데 이 사순절 동안에 주력으로 나오시는 분들은 더 복이 있을지어다. 음. 오늘 본문으로 들어오면 구약의 삼 대 절기가 나오죠. 이제 성경을 보면 나오죠. 십육 절 보십시오. 십육 절. 십육 절을 보면 구약의 삼 대 절기가 나옵니다. 한번 뭔지 확인해 보십시다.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게 정확히 무슨 절기이며 언제 지키는지, 그때 지켰던 방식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삼 대 절기가 있었다는 건 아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 대 절기의 요구사항은 십육 절 보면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하나님이 정하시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요 절기를 자기 마음대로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시는 곳에 가서 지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절기는 사실 유대인의 절기는 우리가 지금 지키지 않는데요. 요 정신은 지금도 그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무교절은 유월절 있죠? 애굽에서 나올 때 유월절을 지켰죠. 그 유월절 전에 칠 일 동안 자기네 나름대로 이렇게 감사의 축제를 하는 게 무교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무교절과 유월절은 연결돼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근데 유교, 그 유월절이 지금 언제죠? 성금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성금요일이 구약의 유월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무교절, 아, 지금 성금요일 부활주일이랑 대략 비슷하구나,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칠칠절은 어, 이제 무교절 지나고 어, 이제 오십 일째 되는 날이었거든요. 이제 그때 성령 강림이 하셔요. 성령 강림절로 요즘, 요즘도 우리가 그 지켜요. 근데 칠칠절의 의미가 아닌 성령 강림절의 의미를 지킵니다. 칠칠절은 뭐 초실 따는 날인데 우리가 우리는 요즘에 그런 의미로 지키지 않죠. 성령 강림주일. 왜냐하면 성령 강림주일 때 사람들이 모였잖아요. 칠칠절 모이라. 칠칠절 오순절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오순절, 칠칠절 같은 말인데 그때 모였는데 성령이 강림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그 어, 묘하게 연결되어서 칠칠절 날을 다른 의미로 지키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초막절이 오늘 이야기입니다. 초막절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 예, 유대인들이 추수를 감사하는 날로 초막절을 지켰는데, 자, 십삼 절을 보십시오. 본문 가서 십삼 절, 십삼 절 보시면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토막절을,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소출 거두어 들인 후에 가, 추수감사입니다. 추수감사. 내가 얻은 소득을 인하여 감사하는 날입니다. 며칠 동안 지킵니까? 칠 일 지켜요. 여러분, 칠 일 지키라는 말을 이렇게 해석하십시오. 충분히 지키라는 말입니다. 충분히 지키. 요즘 설날 지내는 문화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죠? 설날 부모님 뵈러 가기도 하고, 어, 우리 이제 주변 분들도 부모님 뵈러 가는데, 제가 이렇게 옆에서 보면, 저는 이제 부모님이 없으니까 이렇게 보면 찍구가 가서 찍고 오는 거예요. 충분히 뵙는다는 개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절기를 지키긴 지켜야 되는데 옛날처럼 지키기는 건 좀 뭐하고, 그러니까 그 가서 살짝 찍고 오는 듯이 지켜요. 이 구약의 법상은 안 되는 거야. 충분히 지키라는 겁니다. 칠 일은 충분히. 자, 이제 그 충분히 지키라는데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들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찾아갈 텐데, 자, 이제 초막절에 관한 내용을 또 여러분 언제 설교를 들으시겠어요? 어, 좀 자주 들을 기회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초막절은 내가 가든 소출을 가지고 감사하는 날인데, 십사 절 보시면 이때 너 혼자 즐기는 게 아니고 함께 즐기는 거다. 함께, 함께가 중요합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중에 거주하는 누가 포함됩니까? 레위인. 레위인은 자기의 기업의 몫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먹을 걸 줘야 먹을 수 있습니다. 아시죠? 레위인에게는 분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레위인을 이 잔치에 초대해서 같이 레위인도 즐기게 해주자는 겁니다. 그리고 같이 즐기, 이런 데 참여할 수 없는 약한 사람들, 객, 고아, 과부를 불러서 키포인트가 함께 뭐 하는 겁니까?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게 즐거워하는 절기입니다. 함께 즐거워해야 돼. 정한 자리에 가서 그 함께 즐거워할 때 부자들 모아놓고 잔치하는 게 아니고 자기 가족, 노비, 레위인, 객, 과부, 고아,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 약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오라 그러면 신나서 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 모아서 그런 잔치를 베풀고 그렇게 함께 즐거워하는 날이 초막절이었습니다. 어, 이 초막절을 이래 동안 충분히 지키면서 즐거워하라. 여러분, 즐거워하라.
어, 그 어제 성도님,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살짝 그 성경에 가, 성경에 나오는 내용 가지고 이제 문의 상담을 해오셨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인가요? 라는 상담이었습니다. 어, 레위기의 속죄일에 관한 규정을 보면 이제 그 부분에서 좀 나와요. 레위기뿐만 아니라 뒤에서 몇 번 더 나오는데, 너희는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속죄일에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이 표현이 나와요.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어, 그분이 이제 가진 영어 번역상은 스스로 괴롭게 하라는 것을 어, 그 자기를 부인하라, deny, deny yourself 이렇게 했는데, 그 deny라는 말이 이제 자기 부정, 자기 부정이랑 관련이 있잖아요. 스스로를 괴롭게 하라, 속죄일에 스스로를 괴롭게 하라 라는 말이 나와요. 자, 이, 이게 여러분, 이게 리듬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리듬은 스스로를 괴롭게 할 때가 있고 함께 즐길 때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렇게 사이클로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도전을 내서 내 영적인 부분을 드러내시고 나를 아주 강하게 점검하라 하실 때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자기 점검을 해야 돼요. 이제 레위기 설교할 때 저는 제 설교 포인트가 올해 자기 점검이었습니다. 우리가 점검하는 리스트가 어, 조나단 에드워드 같은 사람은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딱 두 가지만 해보자고 그랬어요. 그 두 가지, 내가 기뻐하는 것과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같은가? 두 번째, 의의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가? 근데 스스로를 괴롭게 하라는 것은요, 그냥 없는 죄 가지고 만들어내 가지고 고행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는 일에 불편해도, 내가 좀 불편한 일은 하기 싫잖아요. 나를 돌아보는 일이 불편할 때에도 그 불편한 걸 계속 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이걸 한 다음에 속죄일이 끝나면, 어, 속죄일이 끝나면서 잔치하면 그때 어때? 즐거워야 돼. 함께 모여 즐거워하는 겁니다. 이건 이제 영어 쓰는 사람들은 영어권에서는 이게 피스트하고 fast가 이게, 이게 교차한다 그런 예요. 피스트는 축제고 fast는 금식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금식과 이 축제가 교차한다. 먹는 것과 안 먹는 게 교차한다. 이런 신앙의 어떤 영적 리듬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은요, 절대로 강강강강강 이렇게 가서 안 됩니다. 약약약약약도 아니에요. 이게 즐거움과 주 안의 즐거움과 주 안에서 나를 돌아보면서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괴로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다 하는 회개와 주님이 주심으로 야 신난다 다 같이 이런 것이 겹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일 번도 잘하고 이 번도 잘해야 됩니다.
일 번만 괴롭게 하는 것만 너무 잘하는 게 우수한 신앙이 아닙니다. 또 이 번만 열심히 해서 교회 와서 먹고 마시고 노는 것만 좋아해. 조금 뭐 기도하더니 이제 교제하재. 기도원 가도요, 기도를 삼십 분도 못하는 성도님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삼십 분쯤 기도하고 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기도원에 있는 다른 사람하고 슬슬 교제만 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정말 리듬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좋은 소식은요, 즐거운 게 더 커요, 괴로운 시간보다. 그리고 구약의 속죄일에 자기를 스스로 괴롭게 했는데 그 대속죄일에 해당하는 날이 성금요일, 예수님 십자가, 그죠? 예, 예수님 십자가 지심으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큰 자유함, 더 큰 즐거움을 얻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제 설교를 좀 더 빨리 빨리 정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즐거워한다는 것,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대요리 문답 일 번 많이 질문 많이 우리가 이렇게 그 음, 되새겨 보죠. 어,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히 그를 뭐 하는 거? 아, 네, 그거예요. 영원히 그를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에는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게 있고 자기를 강하게 돌아보는 게 있는데 결국이 즐거움이에요. 근데 그 즐거움에 빠져 지내면 안 되죠. 그래도 또 자기를 돌아보는 이 리듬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은 자기를 좀 더 강하게 돌아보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그 강하게 돌아보는 기간을 통해서 더 큰 즐거움을 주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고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멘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이제 한 번 더 정리합니다. 구약 시대 때 사람들이 왜 절기를 지켰느냐? 절기를 지킴으로 기념하는 거였습니다. 절기를 지킴으로, 초막절을 지킴으로 아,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가 소출을 얻었구나라는 이 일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도 해본 사람이 잘합니다. 맞아요? 안 해보셨군요. 네. 감사도 해본 사람이 잘해요. 감사만 잘해도 신앙생활 잘한다. 그건 아시죠? 예. 근데 감사도 해본 사람이 잘해. 그래서 해본 사람들은요, 감사를 잊어버렸다가도 아, 그래, 내가 감사해야지 기억나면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초막절이 그렇게 우리를 기억해 줄 수 있도록 도움장치 역할을 한 겁니다. 아시겠죠? 네, 사순절도 우리에게 도움장치라는 거. 아, 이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지, 감사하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 하는 기억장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부분 다루겠습니다. 십육 절 자, 눈으로 따라와 주세요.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몇 번? 세 번 곧 무슨 절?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빈손으로 나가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절을 보시면 각 사람이 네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어다. 저는요, 신앙생활을 말씀하실 때 이렇게 얘기하면서 좀 자주 쓰는 제 용어 중에 작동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작동이라는 용어를 자주 쓰니까 저랑 같이 신앙생활 하셨던 우리 부목사님들도 이 작동이라는 말을 많이 쓰시는 걸 이렇게 제가 감지하는데, 이 신앙을 제가 작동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신앙 속에 움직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신앙의 움직임 가운데 제일 중요한 움직임이 뭐냐고 어, 물어보신다면 나아가는 거라고 저는 답할 거예요. 성경의 용어상 나아가는 겁니다. 나아가는데 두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향이 누구를 향하여 나가야 할까요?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두 번째는 누구를 향하여 나가야 될까요? 세상을 향하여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나간 다음에는 그 앞에 나가야 돼요. 세상을 향하여 나갈 때는 세상 속으로 나가야 됩니다. 동의되시죠? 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나아가고 딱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 갑니다 이러면 안 되죠. 이거 이제 유식한 영어로 말씀드릴까요? Hi bye 이거예요. 하나님 hi, 하나님 바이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머물러 있어야 돼요. 머물러 있어요. 그 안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이게 너무 오래 머무르면 안 됩니다. 너 오래 너무 머무르면 무슨 소리를 들어요? 여기가 좋사오니 하지 말고 이제 이런 말을 들어요. 예, 하나님 앞에 충분히 머물다가 세상 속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죠? 세상 속으로 나가야 돼요. 이 세상 속으로 나가 있다 보면 거기서 우리가 또 세상에 함몰되죠. 그럼 돌이켜야 돼요. 돌이켜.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께로 나가야 됩니다. 이 모든 작동이 일어날 때마다 필요한 게 기억하는 겁니다. 기억하는 거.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가 있다가 기억하고 다시 세상 속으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세상 속에 있다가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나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신앙이 작동되는 방법인 겁니다. 절기는 이렇게 기억을 돕기 위해서 있던 거예요. 초막절이 딱 올 때, 아, 초막절이 오는구나 할 때 구약의 성도들은 아, 초막절 감사해야 되는구나, 충분히 준비하고 감사를 즐기고 나의 삶에 감사가 이루어지는 삶을 회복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오늘 마지막 말씀을 여러분하고 나누면서 그때 힘써 드릴지니, 하나님의 절기 때 힘써 드릴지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더 깊게 이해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 앞에 힘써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되시겠어요? 이렇게 정리합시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의 삶에서 내가 살아야 될 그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네. 여러분이 직장에 가시든 일터에 가시든 그게 그냥 여러분의 삶, 삶의 터전이든 어디든 여러분이 이제 아침에 기도하고 하루를 살기 위해 나아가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거는 주일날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주일날은 제대로 나오는 거고요. 그래도 우리 삶의 자리를 나갈 때마다 아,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간다, 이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뭐 어떻게 해요? 힘써 드릴 것을 가지고 나가십시오. 내 삶의 현장에서 힘써 드릴 수 있는 그것. 상냥한 마음이, 아니면 편안한 미소, 아니면 힘찬 에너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 이런 것들을 힘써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드리겠다는 마음으로 그것도 저것도 다 생각 안 나시면 성실한 마음을 가지고 가십시오. 힘써 드릴지니 내가 받은 복을 따라 내가 드릴 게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이런 하루의 하루의 삶이 이어져서 복된 우리의 신앙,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